요즘 그렇게 핫하다는 게 이 게임이야? 핫하면 나도 해볼래. 캐릭터는 내가 봐도 잘 꾸민 것 같아. 아님 말고? 그럼 시작해볼까? 오, 뭐야, 멋있잖아? 프로젝트슬레이어. 어디로 가야 하지? 여긴가? 저긴가? 여기 저기? 이 아저씨는 누구지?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이게 아닌가? 아저씨, 저 이거 왜 줘요? 왜 줘요? 왜 줘요? 왜 줘요? 태워달라는 건가? 암튼 잘 쓸게요. 어? 저기 가는 건가 봐. 바로 출발해보자. 깜짝이야. 이거 무슨 소리야? 오! 근데 나 걸어가? 갑자기 선빵 치는 녀석. 혼쭐을 내줘야겠어. 내가 귀살대라고 이 녀석아? 어? 조금 아픈데? 뭐야, 나 피나. 제 피 1 남았는데 내가 이기겠지? 어? 저기요.
귀살대인 내가 당하다니 보통 녀석이 아니었어. 아, 따라오지 마요. 형, 도와줘. 얘 뭐더나? 누나 살려줘. 어? 누나 짱이다. 누나 나보고 쟤네들이랑 싸우라고? 에이, 난 못해. 내가 너는 이기지 않을까? 먹어? 이걸 안 먹어지는데요? 너는 뭐하니? 정신 차려. 짱 예쁜 칼이다. 가져가도 되나? 칼 없어도 된다 뭐? 우와, 이건 뭐지? 갑자기 시작된 댄스 타임. 어머! 누가 있었잖아? 아이, 부끄러워. 아까 누나가 말한 애나 데리러 가자.
구하러 와줬구나.
아니, 나도 잡혔어.
애들이 조금 많은데? 조금만 기다려. 다시 구하러 올게. 따라오지 마세요. 누나, 나 진짜 쟤네들이랑 싸워? 응. 리벤지 매치다. 너 어떻게 드는 거니? 따라오지 마세요. 얘는 저번에 걔잖아. 이번에야말로 혼쭐을 내줘야겠어. 안 되겠는걸? 때리지 마세요. 갔지? 한 번만 봐준다. 다음에 봐요.